미국이, 어, 트럼프 대통령 탄핵 절차에 들어가서 하원 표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일 하원 표결을 하는데요. 표결을 앞두고 뭐 시장이 약간 긴장돼 있습니다만 사실 별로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례가 있기 때문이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에 빌 클린턴 대통령이 하원 표결로 탄핵 시추가, 어, 탄핵 소추가 됐죠. 뭐 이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월 달에 상원에서는 부결됐습니다만은, 어, 하원 표결 이후에 상당히 시장이 좀, 어, 위축됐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잠시 흔들렸지만은 곧 다시 주식시장은 반등을 해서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 내내 기술주 랠리가 진행했었지요. 그래서, 어, 빌 클린턴 대통령 하원 탄핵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강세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 사례를 보면은 요번, 어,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이후에 우리가 시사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가장 많이 올랐던, 급등했던 주식 사 인방 네 개를 한번 골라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클린턴 대통령 탄핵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올랐던 주식, 천구백구십구 년 클린턴 대통령 탄핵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일 년간 가장 많이 올랐던 대장주는 퀄컴이었습니다. 퀄컴. 어, 반도체 기술주지요. 이 퀄컴이 이천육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 일 년 동안요. 스물여섯 배 오른 거죠. 그래서 이게 기술주 대장주로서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폭등주가 됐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이천 년 기술주 버블 붕괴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추락했었지만, 어, 이 천구백구십구 년도 기술주 랠리의 최선봉에 퀄컴이 있었습니다. 이십육 배 상승이라는 것, 일 년 동안에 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때는 그랬습니다. 기술주 랠리, 아이티 버블이었죠. 이 그때 이후에 이십, 이천, 이천, 어, 이천 년에 붕괴됐죠. 그래서 그 붕괴가 이십 년 만에 지금 제자리로 왔습니다. 이십 년 만에 회복, 그 회복되는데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십 년 동안 부지런히 올라와서 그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퀄컴은.
두 번째 급등주는 애플이었습니다. 애플 백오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니까, 어, 이천, 어, 천구백구십구 년 일 년간 백오십일 퍼센트 상승이니까, 이때는 물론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스티브 잡스가 회사로 되돌아왔죠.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돌아와서 회사를 다시 재건시켰는데, 어, 그때 이후로 천구백구십구 년 일 년간 백오십일 퍼센트나 올랐으니까 뭐 스티브 잡스의 기여도 상당히 컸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이 등 두 번째 급등주였고, 그 다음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올랐던 주식이 시스코 시스템즈였습니다. 시스코 시스템즈는 통신장비 세계 최고 회사죠. 천구백구십구 년도 일 년간 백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이 시스코 시스템즈는 뭐 지금도 여전히 통신장비로서는 세계 최고로 치죠. 그래서 그때 백삼십 퍼센트 올라서 어, 상승률, 기술주로 치면 상승률 삼 위를 기록했는데, 물론 이 시스코 시스템즈도 이천 년, 어, 아이티 버블 붕괴 때 같이 붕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꾸준히 그때 이후로 계속, 어, 현재까지 반등을 해오고 있, 있었고, 지금도 이제, 어, 랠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만, 어, 통신장비는 뭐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계속 그 통신혁명을 계속 그 동반해서 가고 있는 뭐 대장주니까 지금도 여전히 뭐, 어, 그 위세는 여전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번째로 주가가 많이 올랐던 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세계 최고 주식이 돼 있고 시가총액으로 주가가 최고 주식이 돼 있죠. 근데 뭐 그때는 비교적 초창기였기 때문에 다우존스 종목 속에 포함되어 있지도 않았었죠. 그런데, 어, 칠십 퍼센트, 일 년간, 천구백구십구 년 일 년간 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주식들이 그때 당시 클린턴 대통령 탄핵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어, 주가 상승 랠리를 주도했다는 것은 기술주 혁명, 기술주 혁신, 인터넷 혁명이라고 부르는 그 기술주 랠리의 힘이었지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산업의 트렌드, 산업의 변화, 신기술에 대한 이 흐름이지, 이 정치적 요인에 의해서 기업의 기본적인 그 가치나 또는 뭐 성장 궤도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외부 요인, 정치적 요인에 의해서 크게, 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준 과거 경험입니다.
이 주식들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이 주식들 여전히 지금 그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트럼프 탄핵 위기에 불구하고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 그 경험을 이미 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때 아이티 기술주 어, 혁명과 마찬가지로 지금 파이브지 통신혁명, 파이브지 혁신 지금 다시 그때와 비슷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제이 차 기술, 기술주 랠리가 지금 뭐, 어, 진행되고 있고, 그러한 그 트렌드가 트럼프 탄핵의 이러한 설사 뭐 탄핵이 오더라도 여기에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상 습득을 했지요. 학습 효과. 그래서 역시 이 주식도 올해 내년, 어, 트럼프 탄핵에도 불구하고 계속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것을 우리 한국 주식시장, 한국 주식, 한국 기업에 적용한다면은 삼성전자입니다. 한국에는, 한국에는 삼성전자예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 이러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시장의 흔들림에 관계없이 꾸준히 기술 혁신을 동반해서 갈 수 있는 주식이다. 이런 것을 과거 클린턴, 어, 탄핵 때 기술주 랠리가 보여준 시사점, 이것도, 어, 우리 현재의 그 트럼프 탄핵 위기에서 미국 기술주와 해서 동반해서 갈 수 있는 유일한 글로벌 시장 대표주. 뭐 하나 더 붙이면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동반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 트럼프 탄핵 위기에도 이번에도 그 탄핵에 관계없이 성장해갈 주식.